야, 그냥 프로시어로 데려와, 이거? 어? 로손 이 새끼, 어? 자꾸 튕기는데? 프로시어 데려와. 로손 꺼져. 이 새끼 자꾸 튕겨, 이거? 어? Come on. 프로시어. 거기서 너의 재능을 썩히지 마라. 킥 자오보에서. 우리 차를 타라고.
Leclerc is in the wall. Just watch for debris on the track.
르클레르 뭐해? 모나코에서 뭐하냐고. <laughs> 씨. 새끼 뭐하냐. 홈그랑프리에서. 아. 뭐야.
Car crashed.
뭐?
You okay, Kev?
Yeah, my bad.
아니, 병?
Stop.
오하. <laughs> Front wing 반짝 날라갔어. 좋아, 좋아. 빨라, 빨라. 마그누센 마지막 레이스. 유종임이 거둬야지. 하스에서의 마지막 커리어. 아, 마그누센 front wing만 안 해먹었어도. 아,
And after the checkered flag has flown,
놀라운 사실. <laughs> 맨 처음 출발 그대로 끝났어. 놀라운 사실. 싸. 싸, 프로쉐어. Welcome. 마그누센 꺼져. 마그누센 자유계약. <laughs> 한수관의 백수. 자, 실버스톤.
52 laps around Silverstone await our drivers as the anticipation continues to build.
지난 그랑프리 프로쉐어 미쳤다. 폼 미쳤어 지금. 프로쉐어 지금 달아올랐어.
Well, it's great to have you with us, folks, as we settle in for the weekend's Grand Prix action.
자, 근본의 실버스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과연 프로쉐어가 포인트를 딸 수 있을 것인가?
Anticipation is high, and the drivers are ready for this, the British Grand Prix. And it's lights out, and away we go.
Keep battling away.
Copy.
Let's give it a go.
Yeah.
드디어 이제 순위가 올라왔어. 12등에서 이제 놀아 이제. 13, 14에서 놀았는데 이제 진짜 포인트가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뭐야, 우리 아니지? Crash 우리 아니지?
Debris on the track.
어때? 우리 바로 코앞에서. 아, 설마 teammate끼리. <laughs> 아, 병신들. 지들 홈그랑프리에서 지금 지들끼리 박았죠? 개이득이죠? 여기서 추월한다, 여기서. 그렇지. 해물탕 추월. 해물탕 너의 시대는 갔다 이제. Pit stop만 잘한다면. 그렇지. 무난, 무난. 무난해 이 정도면. 타이어 우리가 더 잘 관리하고 있고. 킹론상 여기까지 잡을 수 있는데? 리카도까지? 킹론상? 제발. 아! 씨!
Something's not gone right in the pits.
씨발, 중요할 때 지금. 일단 얘네 셋은 지금 pit in 해야 되는데 스트롤까지. 자, 여기 츠노다 pit 해야 돼요. 해밀턴도 해야 되고. 프로쉐 아직 찬스 남았어. 제발 9초, 제발 10초. 10초 안 돼. 아, 진짜 한 1등만, 한 등만 올라가면 되는데. 생각지도 못한 변수밖에 없어 이제. 14초를 뒤집을 방법은. 차이 계속 벌어져 지금. 아, 또 11등이야. 어? 사인츠 뭐야?
Safety car, safety car.
어? 막판에 세이프티카?
I lost the car. Hydraulics.
어?
Cars.
바로? 타이어 가로? 사인츠 retire. 그러면 하나씩 올라가잖아. 와, 사인츠가 이걸 해주네. <laughs>
Two more laps after this one.
Copy.
아니, 타이어 상태가 에반데 지금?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마지막 랩인데?
Check your flag.
아, 그냥 이대로 끝나면?
Incredible, guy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Nice, nice driving.
Very good job.
There we've got the Haas driver as we start to wrap up proceedings.
역시 마그누센 쳐내는 게 옳았다.
And with a 13th place finish, that sadly means there's no points to be claimed.
마그누센은 쳐내고 데려온 푸르시아가, 물론 사인츠가 도와주긴 했지만 헐크도 잘했어. 아, 드디어 1점. 1점. 이 1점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이 하위팀 병신들에겐 아주 중요한 1점이야 이게. 우리에겐 100점과도 같다 이게. <laughs> 1점 하나로 지금 순위 올라갔다고. 좋아. 푸르시어 데려오길 잘했어. 아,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의 땀. 예, overall까지 1 상승. 멘탈릴이 보라색 하나 생겼다 지금. 푸르시어 이제 포인트 하나 따더니 이제 열정적으로 돼. 아, 이 맛이구만. 이게 F1 매니저의 맛이구만.